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지난 월요일 제신다 아던 총리와 스콧 모리슨 총리는 남중국해의 상황 전개에 대한 것과 홍콩에 대한 베이징의 간섭 그리고 신장의 인권 상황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제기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인 왕 웬빈은 그 직후 그러한 성명에 대해 강하게 거부감을 표했습니다. 왕 대변인은 우리는 관련 성명에 주목했으며 이에 대해 깊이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호주와 뉴질랜드의 지도자들은 홍콩과 신장 그리고 남중국해 문제에 관련된 중국의 내부 문제에 대해 무책임한 발언과 함께 중국의 내정을 심각하게 간섭하고 국제법과 국제관계를 지배하는 기본적인 규범을 심각하게 위반하면서 중국에 대해 근거 없는 비난을 했다며 중국은 이를 강력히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호주 모리슨 총리가 우리를 분열시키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지적한 후 중국은 호주와 뉴질랜드의 분열을 보고 싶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외교부는 두 나라 지도자들이 홍콩과 신장 그리고 남중국해에서의 중국의 행동에 대한 우려를 표명한 것에 대해 무책임한 발언이라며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지난주 식스티 Minutes Australia 예고편은 뉴질랜드가 중국 달러를 위해 트랜스 타스만 파트너를 버리고 있는지 그리고 동시에 호주가 발언을 높임으로써 중국이 부과한 무역 관세로 타격을 입었는지를 물었습니다. 모리슨은 양국의 분할에 대한 우려를 진정시키려고 지난 월요일에 뉴질랜드가 주권을 중국에 팔았다고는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중국 국영신문사 글로벌 타임즈에 실린 기사에 따르면 뉴질랜드가 일부 파이브 아이즈 성명에 참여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은 분명히 일부 호주 엘리트들을 실망시켰다고 기술했습니다. 그 기사는 호주와 뉴질랜드의 분열은 중국이 바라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타임즈는 중국에 대한 양국의 태도에 대한 차이를 끝까지 인식시켰습니다. 뉴질랜드의 중국에 대한 접근 방식이 더 실용적이라고 말하면서도 파이브 아이즈 동맹 회원으로서 피하기가 어려운 행동들에 대해 우려를 표명한 겁니다. 또한 호주는 이유 없이 중국을 자극하기 위해 마이크로폰 외교를 사용하는 등 중국과의 관계를 다루는 데 있어 비이성적이며 뉴질랜드가 훨씬 더 합리적이라고 글로벌 타임즈는 보도했습니다.
전임 황가누이 국회의원이며 카톨릭 마오리 여성인 Harete Hipango가 퇴임하는 국민당 국회의원 Nick Smith를 대신할 예정입니다. 리스트 엠피인 스미스 박사는 유월 십일에 퇴임하며 히팡고가 이번 달에 이 자리를 이어받게 됩니다. 스미스 박사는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삼십 년 동안 지역구 자리를 지켰던 넬슨에서 패했습니다. 그는 월요일 성명에서 리스트 엠피로서의 역할이 나를 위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으며 올해 초 은퇴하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당부 대표 세인 레트 박사는 히팡고는 특히 법률과 가정법원에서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전당대회에서 환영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의 주택 공급 부족 현상은 단기간 내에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 새로운 자료에서 나타났습니다. 오월 말까지 realestate 닷 씨오 닷 엔제트의 최근 통계 자료에서 기스본 지역을 제외하고는 전국에서 주택 매물의 재고가 매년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월 말 현재 전국적으로 만 오천 채의 주택들이 구입 희망자들이 살 수 있는 매물의 수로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구 퍼센트 정도 줄어든 것으로 비교됐습니다. 신규 매물로 등재된 주택들의 수는 오 점 이 퍼센트 늘어났지만 노스랜드와 웨스트코스트, 캔터베리, 코로만델 그리고 센트럴 노스 아일랜드 지역의 매물 재고는 최저의 수준이란 겁니다. 주택 매물의 수가 늘어나고 지방 지역의 주택 건설에 인센티브가 주어지기는 하지만 여전히 주택 공급은 충분하지 않으면서 주택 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클랜드의 수도 사업을 맡고 있는 워터케어는 앞으로 십 년 이내에 수도 요금이 두 배로 오르면서 어려운 가정에서는 큰 부담이 되겠지만 감수해야만 한다고 밝혔습니다. 워터케어는 앞으로 십 년 이내에 각 가정마다 연간 팔십 달러 정도 추가로 오를 것이라고 밝히며 오는 칠월 일일부터 칠 퍼센트를 인상하고 내년 칠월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매월 구 점 오 퍼센트를 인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오 원 이십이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십삼 원 이십칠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칠 원 십칠 전입니다.